못할 것 같아.
어?
누가?
아빠가. 아빠 빨리 운동 준비해.
와.
오.
야, 딸이 페이스메이커다.
준비.
다리로 쳐.
오. 아, 보고 있다, 보고 있다.
<laughs> 안 보는 척하면서.
그러네. 훈련 안 하고 어. 보고 있네.
힐끗 힐끗.
와.
어, 어, 안 잡혀, 안 잡혀, 안 잡혀.
아, 뭐야?
뭐야, 뭐야?
역공 나, 역공이다.
어머. 넘어갈까?
아! 오, 안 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어, 이원희 선수 한 판에 빨리 끝내서 기선제압 하려고 하는데.
오, 빨라. 이야, 저걸 걸었어.
다리, 다리 걸기로.
네.
한 판 아니에요.
너무 고전인데요.
네.
야, 오, 근데 완전 진짜 찐,
야, 아, 둘 다 진짜 빨라.
어.
찐으로 하는데.
근데 와, 잘 피했어.
어.
야, 이거 무슨 올림픽 결승 같아.
하림 선수도 질 마음이 없어요. 지면 자존심이에요.
그래, 그럼. 아, 당연하지.
그럼.
네.
아까 진천 들어오지 말라 그랬어.
뭐야, 뭐야, 뭐야.
절반.
그죠, 그죠. 한 판 아니죠?
절반이야?
절반인가?
한 판이다.
한 판이다.
아, 너무 이게.
이야.
와, 이원희 대단하다.
허리 후리기.
어, 이겼어. 진작했는데.
뭐야? 와자리라고?
한 판이다.
너무 이게.
아, 현역으로서 손색이 없는 느낌이네.
어.
음.
너무 강력합니다. 저는 못 이깁니다. 너무 세요. 네.
오늘 운동 다 했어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돼.
여러 종목 했잖아요. 역대 레전드 중에 제일 센 것 같아요.
그게 보여져 진짜 우리 브이씨알.
네. 그리고 지금 현역 국대 체급 차이 있지만 현역 국대를 한 판으로 이긴다는 게 야, 쉽진 않은데
음.
그렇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죠. 예.
어.
저는 못 이긴다고 얘기했잖아 하림 선수가.
음. 절대 봐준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아, 확실히 천재예요, 진짜 이원희 선수는.
강력하다고 했고.
예.
어, 집인가? 오!
뭐야, 짐이야, 집이야.
아, 아내분.
네. 어머, 아들 얘기했잖아.
주목해봐, 주목. 이혜야, 이혜연. 아빠가 시합을 뛰게 됐어, 시합. 시합 뭔지 알아? 어, 유도 시합 할 거야, 알겠어? 어, 아빠 시합 할 거니까 알았어? 너도 다 이제 나중에 유도 할 거니까.
아이고. 또 이런 모습은 완전 전형적인
잘 보고 해. 알았어?
네, 얼마나 듬직한 아빠냐.
어?
아빠야.
어. 어. 얘 뭐 아나 본데? <laughs> 어?
<laughs> 아, 귀여워.
찡찡대다가 이거 보니까 신나네. 아빠 화이팅 해봐. 어. <clears thro2> 더 크게 화이팅!
예아도 아빠 화이팅 해주세요.
어.
아니 저 아들도 나중에 유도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딸은 이미 유도 시작했대요.
그렇죠.
아, 진짜?
진짜? 어.
본인이 하고 싶다고 했대요.
오.
일로 와봐. 시합. 어, 이야.
어, 유도를 상당히 좋아해요. 그래서 언젠가는 다시 도복을 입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도복만 입으면 되게 즐거워하고 밤에도 새벽에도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딱 보면 유도 시합 보고 있고, 아, 다시 운동 한번 해볼까? 라는 말을 되게 자주 했거든요. 하고 싶어가지고. 네.
야야. 아빠 이번에 시합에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니.
왜?
못할 걸까?
어?
누가?
아빠가.
냉정해.
아빠 최고 해줘야지, 얘가.
아, 싫어.
아빠는 최고로 잘해. 일로 와봐. 누가 이길 것 같아?
오빠가.
내가 이길 것 같아?
<laughs> 어.
아빠 빨리 운동 준비해.
<gasps>
와.
아빠 빨리 운동
오!
와.
야, 딸이
준비해.
그래.
페이스메이커다.
놀지 말고.
일어날 거야? 그럼 이거 줘.
운동 준비해?
응. 빨리 준비해. 안 준비하면 빵점 낼 거다.
음.
오빠 내가 코치 많이 할 테니까 어?
어.
쉬지 않고 열심히 하세요.
어.
화이팅!
어. 어.
빨리 운동해. 쉬지 말고.
<laughs> 맨날 쉬지 말고 운동해?
준비.
다리로 쳐.
오, 뭐야?
뭐야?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네.
아, 참. 아무리 금슬이 좋아도.
아, 나 깜짝 놀라서 국대에서
아, 이 맨바닥에서 이렇게 훈련을 하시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너무 세게 하지 마. 야, 너 살이 찐 것 같아. 더 무거워졌어.
힘이 좋아진 거겠지.
힘이 좋았어?
응.
여기를 네가 안, 앉아봐.
여기란죠?
응, 그렇지.
응.
와.
하나, 둘, 셋,
와, 집에서?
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게 이원희 선수가 있어 쉬워 보이지 진짜
아,
저 하나도 못해.
매달리기도 힘든 거 아닙니까?
일단 잡고 있기도 힘들 것 같은데요?
맞아요.
자, 열 개. 저 아홉, 열.
어, 도와주는 것도 정확하게 하시네.
아.
운동을 해보셨어, 확실히.
아, 힘들어.
시작.
아, 지금 이거 발목 강화 훈련하는 것 같아요.
삼십 초.
오.
집중.
아니 집이에요, 선수촌이에요, 저기.
현... 아, 현역이네, 현역이야.
다리가 딱 후려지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다리가 약간 이쪽으로 빠지잖아. 다시.
훈련, 수업, 훈련, 수업.
밥 먹는 시간 말고는 계속 훈련이네.
이게 아니야. 또 있으면 이렇게 딱 후려야지, 딱 이렇게 딱 후려야지. 힘이. 얘기도 좀 해주고. 그렇지. 뭔가 뭔가 좀
쌍둥이 동생?
쌍둥이가
어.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요즘.
전 알아요.
요즘 또 예능에서 엄청 사랑받고 있는 분들.
아. 조준호.
조준호 선수.
요즘 자, 방송 잘 보고 있어.
아니, 아니, 방송 보지 말고 운동을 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운동해야 되는데 방송도 보고.
아니 그러면 이거는 음. 누구랑 시합을 하는데?
이거는 이은결이.
네. 이은결 마술사?
어. 아니 아니 마술사 말고. <laughs> 유도 이은결이가 지금 국가대표야.
이은결은 좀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이은결 엄청 세졌어. 너 한번 해볼래? <laughs>
근데 만약에 걔 지면 어떡해요?
누가 지면?
이은결이 지면. 그 국가대표 새싹을 밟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걔가 날 이기고 나가야지. 내가 나를 노장도 못 이기는데 어디 가서 누구한테 이겨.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럼.
요.
왜냐면 스포츠는 공정한 거잖아.
얼마 지금 몸 만들고 하는 거예요?
몸은 좀 만들었는데 네. 자꾸 시키다 보니까 시키는 것만 하고 운동을 안 하게 되네. <laughs> 잘한다. 오늘 운동 좀 시켜줘.
아, 예, 해보죠. 예, 예전 느낌으로.
어, 어, 그래, 예전 느낌으로. 자, 야, 삼 인 일 조 하자. 삼 인 일 조.
어. 삼 인 일 조?
삼 인 일 조. 승찬이 너가 일로 와. 너가 승찬이 너 오고. 야, 얘랑 하다 어제 다친 거야, 이거.
일 학년이에요?
아유, 힘 좋을 때네.
이은결도 오른쪽 아니에요?
얘, 얘는 오른쪽이지.
네.
야, 힘 좋지, 이은결이.
네, 힘 좋습니다.
너가 좋냐, 걔가 좋냐?
비슷할 것 같습니다.
비슷해? 네. 아. 밭다리 할게, 밭다리.
밭다리 어떻게 이렇게 잡으라고?
어, 밭다리. 어. 아, 밭다리.
아. 저항을 더 주는 거예요.
아.
어?
원래 힘대로 하면 상대가 넘어가는데 상대가 안 넘어가게 잡아줬을 때 원래보다 한 백오십 퍼센트 힘을 써야 넘어가잖아요.
아.
아.
어.
근데 그렇게 실전을 해야 넘어가니까 더 늘리는 훈련이죠.
어. 삼 인 일 조.
네.
아, 이건 안 넘어가게 뒤에 잡아주는
잡아주는 거죠.
안 된다니까 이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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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 한 거예요?
아니요. 어. 시동을 거는 거야. 너 왜 그래? 힘 빠지게. 나한테 힘을 주러 온 거야? 길을 꺾으러 온 거야? 너 이은결이 편 아니야?
아니 아니 힘을 주러 왔는데 힘이 안 들어가니까 힘을
어.
엑스맨 아니야?
줄 수가 없잖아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야, 이렇게 해서는 국가대표 복귀할 수 없다고 빨리 말해, 승찬아. 어? 너가 강력하게 건의해.
아니, 힘은 힘대로 들어가는데 안 넘어가.
야, 안 넘어가네.
어.
아, 됐어. 준호 이제 너 해. 준호 이제 너 해.
반대로 보면 알겠죠, 이제.
저 아니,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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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한번 해봐. 아, 느낌을 알아야 돼.
나 지금 이거 받으면서 지금 골반 좀 인대 늘어났어.
살짝 살짝 조금만 해봐.
아, 싫어요.
아, 저, 저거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한 번만. 얘, 얘 힘을 좀 느껴봐봐.
팔꿈치 아파서 못하는데 나 이제. 아. 교수님 될 것 같아?
네.
이은결이랑 될 것 같아?
되실 것 같습니다.
무슨 근거로 될 것 같아? 이은결이 세, 교수님이 세?
교수님이 더 세십니다.
진짜로?
네.
아, 솔직하게 얘기해봐.
사회생활 하지 말고.
아니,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봐. 너 솔직하게 얘기해봐.
교수님이 더 세십니다.
진짜?
네.
어.
체력이 없잖아.
네, 체력은 좀 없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유도는 체력이야.
자.
야우! 와, 뭐?
와! 아, 이게 지금 나도 힘든데 안 돼요.
아, 살살 해봐.
지금이라도 포기하세요.
아, 살살 해봐. 포기라 없어. 포기하면 안 돼.
요새 애들은 잘 먹어가지고 우리 때보다 더 센 것 같아.
둘이 한번 붙어보지.
기술 끝났어요?
어? 아니, 이제 해야지 또.
어.
계속 삼 인 일 조라는 거네, 계속.
네.
우와.
굉장히 도움 많이 되는 훈련이에요.
어.
네.
아, 좋다. 이제 좀 붙네요. 좋아요, 좋아요. 옛날 이천사 년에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어머, 어머.
날아갔어. 잡았는데.
오.
좋아지네.
이천사 년에 그 세포가 깨어나는 것 같은데요?
그래.
네. 몸 다 풀렸으면 큰 시합 앞두고 연속 매치기 한번 네, 하죠.
그래, 한번 해보자.
어. 오케이, 오케이.
무한 매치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야, 저 얼마나 힘들까.
무한, 무한이에요, 그야말로?
안 정해져 있나 봐.
계속.
계속, 그냥 리- 계속 릴레이로.
한 사람이 일정 시간 동안 계속 넘기는 거예요.
어우.
자, 매치기 하자. 일렬로 서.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시작한다, 얘들아. 준비됐어? 네.
체급도 다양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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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
체급 차이가 너무 나잖아요.
자, 헬리코 시작할게. 자, 한 명씩 따라서 바로.
몇 명까지 할 수 있을까?
아유.
약간 저렇게 리듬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잘할 것 같은데 힘 붙일 것 같아.
리듬 타야 돼.
아이, 백삼십이래.
아이고. 아니, 두 배 돼 보여, 두 배 돼 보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그냥 뭐.
계속 해야지, 계속.
어떻게 체력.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어.
힘들겠다.
어우, 어떡해.
숨을 몰아쉰다, 몰아쉬어.
올림픽을 준비하는 이런 음. 선수분들이 하는 훈련들을 다 보여준 것 같아요.
어.
네. 실전이에요, 완전.
완전 실전. 예.
아, 아 힘들다 진짜. 아.
너 내가 처음에 도전한다는 얘기 들었을 때 어땠냐?
어, 아니 그냥 또 어그로 끌고 있는 줄 알았어요.
어그로? 내가 어그로 끌고 그런 건 안 하잖아.
네?
나 그런 건 안 하잖아.
많이 했잖아요.
뭐 했어?
맨날 은퇴하고 맨날 복귀한다 복귀한다 입버릇처럼 하다가 오늘 처음 복귀죠.
어. 네.
맞아 맞아.
그게 지금 된 거지.
<laughs>
야, 너가 제일 아쉽잖아. 너가 다시 한번 해봐. 너도.
아니 아니. 저는 누구보다 만족하고 은퇴했어요.
어.
예.
만족하고 은퇴했어? 어.
저는 이 대결을 보는 걸로 다시 한번 만족할게요.
어. 아, 그래?
많은 유도인이 지금 기대하고 있거든요. 저처럼.
어, 어.
네, 화이팅.
알았어. 고맙다, 준호야. 오늘 와가지고. 어떠냐, 오늘 보니까 좀 어떠냐?
진짜 이제 삼십 대도 아니고 사십 대인데 이걸 어.
어, 어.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도 안 올라올 줄 알았거든요.
응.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올라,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올려 나와가지고.
어,
어.
잡아봤으니까 알겠구나.
시합하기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해볼만 할 것 같지.
현역이랑 해도.
어.
힘들 때 애들한테 하나 더 하라고 했잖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더 하라고 했잖아요.
그렇지, 야, 그, 그렇지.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아.
어, 운동선수들은 저런 게 있어. 하나 더. 이제 다 끝난 것 같은데.
그걸 또 받아들여.
이원희 유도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원희만의 다른 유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